아, 이번 편 뭔가 여러 가지가 한 번에 겹쳐서 치킨을 못 먹었는데 한번 보고 매우 아쉽게 됐는데, 초반 고라니 기절이 좀 있었고 킬까지 먹고 2kill 산뜻하게 먹고 출발. 뭐야. 중반 교전인데 저희가 자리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네요. 결과적으로 저희가 수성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고 다른 팀 제3자가 또 끼어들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교전입니다. 볼게요. 방금 도착했는데 우리가 먼저 도착했지만 상대도 따라 들어오면서 우리는 아군이 너무 멀었던 게 아닌가. 승민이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상대가 계속 들이미는 양상. 아, 승민이는 저 위까지 갔다가 온 거구나. 너무 빨리 움직였던 거구나. 아, 타노스. 수류탄 까고 살려. 아, 수류탄 맞긴 맞았네. 상대가 개피인 거 보고 푸시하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타이밍 좋지 않게. 야, 여기 지금 세 팀이 맞물렸고 너무 힘들었던 판. 핫바디 폭까지 확킬 찍혔고 빼자. 너무 그렇다. 출혈이 컸죠. 중반 싸움을 이렇게 넘어갔는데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군 킬수 많이 챙겼고 저만 죽었는데 운이 나빴다. 이건 뭐 어떻게 해.
탄이 들어오면 바퀴부터 세이브. 이 자리 괜찮은 것 같죠? 이 자리 능선이 좀 카운터긴 한데 그거 제외하면 여기서 교전각 굉장히 넓고, 이 집가는 반반이긴 하고, 이쪽 교전각 좋고, 이쪽 집은 아군이 좀 짱박아 둬야 되는, 여러가지 보완하면 굉장히 좋은 자리 같습니다. 서클이 한 번 더 걸쳐줬으면 우리 한 번 쓰면 되고, 쭉쭉 밀어내고 자리 우리 넓히면 되고, 그 다음 서클이 완전 튀었기 때문에 우리는 도약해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서클. 아, 나이스. 우리도 여기 교전이 사실 큰 의미는 없다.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도 양각 맞을 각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어딘가에 세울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건데 여러모로 좋지 않으니까 그냥 들어간다. 이거 좀비 나오는 거나 좀 보자. 아, 이거 뚜껑 까야 나오나? 아, 근데 여기 자리 잡았으면 좀비 얻어 쳐졌을 수도 있겠구나. 나오냐? 야, 이거 까야 나오나 본데. 아, 이 자리는 여러모로 좋지 않았네. 그래서 들어간 곳인데 사실 여기가 안전한 거는 행운이긴 했습니다. 여기도 서클 in이고 쌍둥이 바위도 나쁘지 않았고, 이건 사실 행운이긴 한데 어쨌든 자리 잡으면 됐지. 이렇게 불리할 땐 한 턴만 산다라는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총소리가 나는 쪽으로 연막 피워서 한각 밀어주세요. 까비. 어우 씨, 연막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아, 주변 난리 났어 아주. 테이고는 이 자리 티어 매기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순간순간적으로 어딜 먹어야 될지 판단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다른 맵은 여기 S tier다, 여기 2 tier, 3 tier, 아 저긴 자리 안 좋다, 뭐 이런 게 판단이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여기 능선 애들도 중요하지만 circle in을 하려면 저 바위 애를 죽여야 돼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 연막을 써야 되나 차를 통해 각 벌려야 되나 고민 중. 일단 시간은 보내는 중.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나이스 샷. 변수 생겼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circle in 하려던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였는데 여기 먹었고, 영환이가 이쪽에 적이 있다라고 말을 브리핑 했는데 집가 쪽이었어요. 뭐 방향 자체는 맞았지만 바위는 아니었고, 그래서 이 바위 두 개 먹으면 circle in 할 수 있다. 승민이 샷으로 circle in 각이 열렸습니다. 아유, 요번 판도 승민이가 아주 열심히 해줬네. 승민아 고생했다. 내가 일찍 죽어가지고 너가 고생이 많구나. 1평집은 사실상 우리한테 크게 큰 대세에 지장을 주는 자리는 아니긴 합니다. 왜냐면 circle in을 하려면 1평집이 우리 쪽으로 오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 각보다 집 위쪽에서 내려 찍는 각이 더 무서운 게 사실이거든요. 우리는 얘네 견제할 수 있는데 집가 쪽은 견제 못하니까. 그래서 집가 쪽을 시야를 더 투자하고 움직임을 더 취하는 게 맞다고는 봅니다. 그래서 영환이가 이쪽으로 왔고, 영환이는 지금 이 바위를 제가 쓰라고 했는데 섣불리 못 쓰고 있더라고요. 이 집가에서 슛이 들어오는 거랑 1평집에서 슛이 들어오는 걸 계산한 것 같고, 이 바위에가 아직 살아있다고 판단한 건지 어쩐지 저는 이 바위 쓸 수 있다고 판단했거든요. 왜냐면 이 바위가 죽은 걸 알았으니까 어떤 부분에서 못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근데 지금 와보니까 안 되는 각이긴 했네. 좀 무리한 푸시였네요. 근데 여길 먹고 이 바위가 두 명인지 한 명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먹으면 일단 집가는 됐으니까 이렇게 여기 와서 이 바위를 양각을 잡으려고 했던 생각인데, 분리하면 액션을 취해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바퀴 깨면 안 돼. 바퀴 세이브 해야 돼. 혹은 바퀴 깨는 거 대가리 깨야 돼. 뭐가 됐든 상대를 소비시켜야 돼. 아, 대안이 뚝배기가 <laughs> 깨져버렸구나. 서클 타이밍상 못 살리는 서클이었고. 서클이 했어. 자, 이렇게 되면 집가에서 나오는 게 우리한테 제일 무섭고, 1평집은 반반 됐죠? 지금 제 생각은 요 건너편에 한 팀이 있다면 어떻게든 이 변수를 만들어줘라. 지금 우리로서는 변수를 만들 수가 없어서 우리가 집 뚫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렇다고 1평집 우리가 우르르 달려가는 것도 말도 안 되고, 만약 여기서 1평집이 한 명 기절된 상태에서 상대가 연막 깔고 살린다 그러면 차 끌고 여기 푸시해서 한각 지우는 게 맞죠? 근데 사실 그것도 어렵긴 합니다. 여기가 지금 풀 스쿼드인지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서클은 집 쪽으로 졌죠. 그러면 1평집하고 싸우면 안 돼요. 1평집하고 우리는 임시동맹이다. 집가를 우리 둘이서 쳐야 된다 라는 생각. 1평집 시야 투자보단 집가 쪽 시야 투자. 버기 사운드. 버기 타고 우리 쪽으로 오나보다. 교조 준비. <laughs> 이거 C4 붙이고 달려오던 건데 C4 시간을 잘못 계산해서 조졌죠? 이미 늦었죠? 못 내리죠 이제? 우리가 이때 착각한 게 바로 킬이 떴어. 여기 집가가 클리어인 줄 알았지만 사실 차량 폭파로 죽으면 바로 킬이 뜹니다. 우리가 착각했고, 지금 여기 파란색 철판 담벼락이 서 있어요. 지금 다시 보기에는 잘 안 보이지만 엄청난 킬각. 이야, 이걸 어떻게 살았노? 이거 대응 사격이 너무 좋았다. 대응 사격 덕분에 살았고 좋았어요. 까비 한 대만 맞췄는데 까비.
잘 쐈는데 아쉬운 점이 하나 있긴 합니다. 저라면 끊어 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30발, 40발을 한 턴에 다 쓰는 게 아니라 따라라라락 숨고 따라라라락, 그러니까 한 번만 끊어줘도 되거든요. 이 끊어쓰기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반동을 리셋 시켜줍니다. 이 쏘다보면 반동이 계속 늘잖아요. 근데 그거를 끊었다가 다시 나가면 다시 반동을 제로로 만들어줘서 처음부터 제로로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방을 타이밍을 뺏을 수 있어서 끊어 쏘는 게 습관이 되면 굉장히 유리해요. 게다가 상대는 엄폐가 없고 나는 엄폐가 있기 때문에 끊어 쏠 수가 있죠. 여기서 쏘고 여기서 한번 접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기세로 쏘긴 한 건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 난 엄폐 있고 상대방은 엄폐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피가 반반 갈린다는 건 좋지는 않은 겁니다. 여기서 쏘다가 상대가 나를 쏠 타이밍에 들어갔다가 다시 쏜다, 이렇게 마인드만 가져도 좋습니다. 이게 내가 한 풀피여도 숨어야 되냐라고 하면 숨어야 됩니다. 왜냐면 상대가 내 총소리를 듣고 여기를 딱 겨냥했는데 내가 그 타이밍에 숨으면 에임을 딱 해제했을 때 내가 다시 나가거든요. 어쨌든 끊어쏘기가 좋겠다. 승민이가 확kill 쳤고 2대2, 1대1대2라고 판단했는데 2대2였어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시간이 살짝 흘렸고 서클은 우리 거죠. 이러면 상대가 연막을 잔뜩 깔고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유리한 상황. 근데 상대가 연막을 많이 까면 변수가 더 반반으로 줄긴 해요. 야, 연막 9개? 9개는 너무 많다 야. 이쪽 시야는 사실 투자 안 해도 됐는데 저 위치를 일단 살짝 놓쳤던 모양. 아, good shot. 야, 스르륵 그 속도, 연사 속도가 너무 좋다. Last one. 아, 방벽. 변수 첫 번째. 승민이가 방벽 깨주고 있고, 방벽은 한 탄 1.5탄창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한 탄창은 무조건 다 맞고 두 탄창은 못 버팁니다. 그래서 두 탄창 절반 조금 안 돼서 3분의 1 정도 까이면 죽긴 한데, 체력 자체는 1000인데 어쨌든 한 탄창으로는 못 녹인다.
여기서 변수 두 번째, 영환이 샷. <laughs> 킬각 까비. 여기서도 끊어섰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이때 끊었어야죠. 그러면 14발 세이브 하잖아요. 지금 14발 남아있잖아요. 이때 저 같으면 끊어고, 아, 숨어들었네, 나도 에임 해제하고 다시 연막으로 피해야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저라면. 근데 여기서 영환이는 14발 다 쏙 쐈고, 근데 그것도 방벽에 막히니까 상대 방벽 타이밍 때 나는 장전하면서 연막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얻어맞는 턴이죠. 이제 제대로 못 숨었어요. 이렇게 되면 사실 승민이가 조금 더 불리해졌습니다. 상대 방벽이 있으니까. 그리고 오케이, 좋아. <laughs> 변수 세 번째, 킬로그가 얘 엎드리는 것과 동시에 떨어져가지고, 아, 이게 이런 우연이. 아까 승민이가 스르륵으로 좌측에 죽여놨죠? 요때 킬로그가 들어와 버렸어. 근데 상대는 엎드렸거든. 그러니까 승민이는 좌측에가 그거 부상, 그 뭐냐, 제세동기인 줄 알고 좌측에 죽이러 가지만, 야, 이건 뭐 변수가 갑자기 너무 많이 겹쳤다. 사실 뭐 영환이 샷이 약간 아깝지만, 근데 그거 그렇다고 그거 못했냐? 그렇진 않거든요. 저 같아도 그냥 한탄창 다 갈겼어도 이상하진 않았는데 여러모로 변수가 얽혔던 그런 편이네요. 아깝네요.